이제 슬슬 개떼같이 몰려들 때가 됐고, 이제 자기장 줄기 시작하면 난리 날 거예요. 준비하십시오. 이제 슬슬.
네.
네.
<clears throat> 수류탄, 연막탄 몇 개씩 있는지 알려주십시오.
저 하나도 없어요.
저 연막 3개에 섬광 3개 화염.
연막 우선 장전.
네.
근데 방어하는 입장이면 연막이 오히려 손해 아니에요?
여기서 나가야 될 경우가 필요할 것 같아서.
아,
자, 싸워라. 뛰어라. 뛰어라. M16에 스카 소리 같은 게 나는데. M416이네.
이제 올 것 같아요.
카고팔.
왼쪽.
아, 곤란한 놈 있네. 저기 산에 곤란한 놈 있네. M416.
야, 지렸다.
이야.
오, 들었다.
지렸다.
전투 준비.
전쟁터다.
다음 나갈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알려줄게요.
네. 일단 어느 문으로 나가요? 울림소리님 쪽이 안전할 것 같은데, 나갈 때.
창문으로 나가야 돼요. 여기 창문 많아서.
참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이를테면 여기라던가. 여기는 못 나가는구나. 그쪽 창문 창틀 없죠? 이쪽 창문 못 나가는구나.
네, 아이스.
창문으로도 나갈 수 있으니까 나갈 수 있는 옵션 많아요.
네,
그리고 옆집에 사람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.
네.
이 다음 원은 이제 여기, 내 생각에. 다음 원 이제 여기. 야, 오늘만큼 이렇게 잘 맞은 적이 없었네.
잘 싸운다.
싸워라, 물리쳐라. 이상하네. 왜 저기 사람이 없지?
여기서 뛰어오는 사람이 없어요, 이쪽 방에.
아직은 없어요. 근데 이제 곧 다 이 집에 따개비처럼 다 달라붙을 거예요.
자기장 줄어들기 시작하면 움직이면 안 돼요. 아셨죠?
네, 카우팔.
네.
움직이면 발소리 들려요. 그래서 움직이지 말라는 거예요.
네.
옆집에 문 열린, 우리 옆집 다 닫았나? 기억이 안 나네.
안 닫은 것 같은데요?
젠장할.
옆집에 문 없어요.
내가 다 <clears throat>
아랫집, 아랫집만 문 있고 옆집은 없어요.
그쵸. 아, 그러면 아랫집 들어간 소리도 못 들었고 어차피 발소리도 안 났으니까. 근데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. 많이 많이 죽여라 이 새끼들아. VSS? 씨발. 뭐 M245 같은 건 없으면 됐지 뭐. 벡터도 없고 샷건 쏘는 소리도 안 났고. AKM? 아따 AKM 잘 쏘네 정말. 언제 나타나도 이상하지 않아요. 준비하십시오. 옆집에 사람이 있었네.
뭐,
옆집 수류탄 킬은 아니네. 근데 웃기게. 와, 제이크 밀러 어지간히 잘 죽이네. 씨. 움직이면 안 돼요.
자기장 줄어, 이제.
움직이면 안 돼요. 움직이면 안 돼요. 어?
들진 않은 것 같은데요?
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오케이, 문 잘 닫고 왔어요. 제가 있는 데까지는 자기장이 안 닿아요 지금.
그래요?
저 자기장 아니에요. 하느님 지금 내가 하느님 거기.
어떡하죠, 이거?
하느님 원 아니에요 지금? 오케이. 칸제님은 마지막 순간 이쪽으로 붙으면 돼요. 알았죠?
네.
움직이면 안 돼요 아직도. 이렇게 운이 좋을 수가 있나. 바로 옆에 M416 쏘는 놈 하나. 그래요 그래. 많이 많이 죽여라. 많이 많이 죽여라. M16A4로 접근해서 죽였고. 앉았다 일어나는 것도 소리 들려요.
네.
저 한 15초에 붙을까요? 울림소리 쪽으로.
자기장 움직이기 시작하면 붙어요.
어,
아직 17초 남았어요. 자기장 움직이기 시작할 때 붙으면 돼요.
아, 네네.
잘 쏜다.
집 안에 자기장 들어오면은 우리 쪽으로, 문 쪽으로 붙어요. 알았죠? 문 쪽으로 붙어야 돼요.
네.
저 있는 문 쪽. 들어오세요. 오세요. 제 있는 문 쪽. 문 앞에 딱 붙어요. 문 앞에 붙어요. 여기가 아닌데.
음.
됐고, 스탑. 이제 멈춰요. 멈춰요. 됐다. 이제 자기장 우리 딱 여기 딱 걸쳐 이제. 오케이.
됐다.
와, 오졌다. 이게 이렇게 됐네.
이게 이렇게 되네. 그럼 뒤쪽도 안전하고. 자, 우리는 행동 어떻게 될지 알려줄게요.
네.
<clears throat> 옆에 있는 놈 살아있어요. 옆에 M16 들고 있는 친구. 우리 언제 나가야 될지 알려줄게요.
네.
15초가 되면은 각자 드링크 다 있죠.
네. 네.
풀로 다 빨아요.
네.
끝까지 다 닿게.
네.
20초부터 빨면 될 거예요.
네.
그리고 자기장이 줄어들면은 자기장 줄어들기 2초 전에 문 열고 나갈 거예요. 알았죠?
네.
예, 미사.
제가 2초에 먼저 문 열고 나갈게요.
오케이. M24 4명. M24? 씨발.
음.
15초 전. 빨기 시작하는 건 15초 전.
네.
진통제는 조금 더 빨리 빨아야 돼요. 진통제 7초짜리라.
빨게요.
오케이.
연막 던질까요?
아니요, 아직. 준비하시고. 그래, 쏜다, 쏜다, 쏜다. 이동 준비. 다 빨리는 대로 이동합니다.
네.
준비.
됐어요? 고.
고.
잠깐만, 천장 점프가 안 돼.
어디야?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제 있는 방향.
가고 있어요. 붙어서 가고 있어요.
들어왔고요. 스탑. 뒤에 사람 있다.
뒤, 뒤.
뒤에, 뒤에, 뒤에. 조금만, 조금만. 나이스 샷. 자, 그만 움직이고. 수그려요, 수그려요, 수그려.
아, 예, 한 명 더 있어요.
나 살려주면 돼요, 이제. 있어?
네, 더 있어요, 더 있어요.
어딨어요? 멀리 있잖아. 괜찮아.
예, 에미사예요.
M23 괜찮아요. 됐어.
하나님 못 살 것 같은데요? 아,
한임 죽었어
네, 저
죽으셨네.
벌써.
죽었어요. 에미사한테 죽어가지고.
사주경계. 숙여서 사주경계. 다가온 거지. 아, 야야, 거기 나갈 필요 없어.
앞에,
나가면 총 맞아요.
바로 앞에 두 명 있어요.
얼마나 앞에?
바로 앞, 그냥 보여요.
아, 네. 아, 기절. N, N, N.
아, 에미사한테 죽었다. 한 명 남았어요, 한 명. 아니, 두 명, 두 명.
어? 이러면 어딨어? 탔다.
앞에, 앞에.
이야!
무서워.
와, 오졌다. 이야.
이걸 막판.